됐다, 엄마 튀었다. 시기 위에서 그리 흔들흔들 하는데 내려 생각 안 하네. 안 타노.
신기가 약한
이거는 번개 버닝이 아니고 우드버닝인데요.
맞다. 번개버니면 지가 그냥 번쩍하고 뻗어나가야 되겠네.
그래.
아니, 뭐야 저거? 저거 뭐야?
아씨, 여기서 대놓고 불장난하고 그러면 안 돼.
나 뭐야?
안 쓰나 분명히 짠 거야.
내 자리 고양이한테 뺏김.
어야. 어이씨, 옆에 전기 탈라.
타야지.
오, 뭐, 뭐, 뭔가 그자 전기가 흐르고 있긴 있는데.
이제 잡고 있는 게 뭐지요?
음.
우와.
안 뻗어나가고 그냥 그 자리에 계속 타는데.
저거 뭔데?
게리, 나무 게리, 이, 이 대식이라.
이제 이, 이제 이대로 산수화 그리면 되는 거야.
어, 실시간 번개 치는 것 같다.
그자. 아, 진짜 좀 다칠라, 씨. 왠지 시고.
근데 저게 지 알아서 뻗어나가면 내 마음대로 그릴 수 없는 거야?
어, 지 알아서 뻗어나가는 그게 얘 멋이야.
이렇게 나무 게리, 게리, 게리 약한 부분부터 부드러운 부분부터 타고 들어간 기라.
이제 좀 돌아가자.
내 또 안, 안 되겠다는데. 야, 니또.
야, 니또 뭘 처먹어?
아, 그런 것도 어디 찾아갖고 술 먹고 있노? 내 김치 타와라, 이거 어디 닦으러.
안 돼요. 아예, 나.
내 거라, 내 거라, 안 내 거라, 그냥 혼자 먹거라.
오.
이제 이 불이 나삐면 이제 타빈다.
빨리 맛있다.
타면 안 되지. 탔네. 많이 탔네.
맛있다.
아유, 진짜 크다. 나 까는 거 안 먹는다 이거. 먹는다고 먹는 거. 아니, 먹는 게 딱딱하다야. 근데 고구마 솔직히
근데 이게 타야 되는 거예요?
그래.
이거 솔직히 딱딱한 건 아니다야.
이제 불이 팍 나피면 이제 많이 타피고, 많이 오래 이리 되면 이제 안에 안 돼, 많이 타.
오.
아니 이거 고구마도 이게 식감이 식감이
뭐야,
끝났어?
사료만큼 딱딱한 게 아니다야.
<laughs> 아, 진짜.
그냥 이렇게 애들이 먹을 줄을 모르는 게.
무서워.
어떤 놈이었지?
불난다.
고구마 주니까 이제 안 씹고 핥아 먹더라고 끝까지. 먹을 줄은 몰라고 고구마 계속 핥아 먹는 거야. 안 씹어먹고. 야 그런 거 같아.